N이 삼 이상의 자연수일 때 x에 대한 다항식 일 플러스 n분의 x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x세제곱의 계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. 자, 이 극한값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일반항, 이거 일반항이 아니라 에이엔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x세제곱의 계수죠? 그럼 자, n제곱입니다. 여기 x가 여기만 있죠? 세제곱이 나오려면 요거를 세 번 선택해주고 나머지를 얘 선택해주면 되겠죠. 이건 일이기 때문에 뭐 엔 마이너스 한 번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돼요. 그럼 계수가 자, 엔씨 삼 이렇게 나오고요. 요거 세 번 선택했죠. 세 번 선택했기 때문에 n분의 일, 요거 n분의 일의 세제곱이 나옵니다. n 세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. x 세제곱의 계수가 요 값이 되는 겁니다. 이 값이 에이엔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역수죠. 에이엔분의 일은 역수입니다. 어떤 거분의 일 그러면 역수 되는 거예요. 역수니까 이거 위아래 바꿔 쓰면 되겠죠? 엔씨 삼분의 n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. 극한을 보냈어요. n이 무한대. 어차피 무한대, 무한대 그 삼 차식이죠? 이것도 전개시키면 삼 차식 나와요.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하면 됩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얘는 n 세제곱의 계수가 이렇게 일 되는 거고요. 자, 요거만 볼게요. 여기 n에 자, n 플러스 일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요. 나누기 삼 팩토리얼, 삼 팩토리얼 육 되겠죠. 그래서 n 세제곱의 계수가 이렇게 보면은 육분의 일이 돼요. 여기 n, n, n 세제곱이고요. 요 앞에 육이기 때문에 육분의 일이 됩니다. 세제곱의 계수만 쓰면은 육분의 일. 그래서 이게 극한 값이 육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육이 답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